안녕, 선생님은 이알에듀 논술 선생님이에요. 앞서 오리엔테이션에서 설명했듯이 우리 교재는 일반적인 논술 교재가 아니라 유명한 고전 명작인 노인과 바다예요. 노인과 바다라는 도서 제목을 들어본 친구들은 많을 것 같은데 이미 읽어본 친구는 얼마나 있을까요? 책을 한번 후루룩 넘겨보세요. 간간이 그림이 보일 거예요. 그림을 발견 못한 친구는 십구 쪽을 펴보세요. 이게 뭘까 하는 그림이 있죠? 어린이들이 읽기 쉽게 쓴 노인과 바다 외에 보통 어른들이 읽는 노인과 바다에는 삽화가 거의 없어요. 더욱이 이런 그림은 아예 없다고 할 수 있죠. 이 책에 수록된 그림은 추상화거든요. 그런데 혹시 이 그림은 누가 그렸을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책이 흥미로워서 이미 끝까지 읽은 친구들 또는 미리 한번 쭉 훑어본 친구들은 뒤에서 봤을지도 모르지만 선생님 딸이 오 학년 때 그린 그림이에요. 잘 그렸죠? 그럼 본격적으로 일 강 시작하기 전에 먼저 확인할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책 한 번씩 듣고 또 읽은 뒤에 지금 학습하는 거 맞죠? 오리엔테이션 때 말했듯이 이 수업은 반드시 한번 책을 듣고 또 한번 책을 읽은 뒤에 시작해야 해요. 꼭 지켜야 할 필수 과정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조금 전에 그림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첫 번째 그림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 그림은 여러분 정도의 초등학생이 하늘과 육지, 그리고 바다와 배, 사람과 물고기를 단순한 도형으로 형상화해서 표현한 거예요. 앞으로 이런 그림을 몇 번 더 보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진짜 이알에듀의 논술 교육을 시작할게요. 먼저 오늘 일 강 본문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십구 쪽 첫째 줄부터 이십일 쪽 밑에서 둘째 줄까지 오늘 귀로 한번 눈으로 한번 읽은 내용을 간략히 한두 줄 정도로 요약해 보세요.
오늘 본문은 주요 등장인물, 그러니까 노인과 청년, 이 두 사람을 소개하고 그 둘의 관계, 그리고 소설의 배경을 간략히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렇죠? 먼저 멕시코 만류. 멕시코 만류는 북대서양의 북아메리카 연안을 따라 북쪽으로 흐르는 세계 최대의 난류를 말해요. 멕시코만에서 대서양을 횡단해 유럽 서북 해안을 따라 흘러 북극해에 이르는 바닷물이죠. 노인은 바로 이 바다에서 물고기를 낚는 어부예요. 나중에 힌트가 나오지만 노인이 사는 나라는 쿠바랍니다. 포대. 포대는 종이, 피륙, 가죽 따위로 만든 큰 자루를 말해요. 부대와 비슷한 말이죠. 밀가루 부대 많이 들어봤죠? 반점. 반점은 동식물 따위의 몸에 박혀있는 얼룩얼룩한 점이에요. 종양은 조절할 수 없이 계속 진행되는 세포 분열에 의한 조직의 새로운 증식이나 증대를 말해요. 주위 장기로 전이하지 않는 양성 종양과 전이하는 악성 종양으로 크게 나눌 수 있죠. 악성 종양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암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침식. 침식은 비, 하천, 빙하, 바람 따위의 자연현상이 지표를 깎는 일을 말한답니다. 그리고 생기. 생기는 말 그대로 싱싱하고 힘찬 기운, 활기하고도 비슷한 말이에요. 활기차다. 어구. 어구는 고기잡이에 쓰는 여러 가지 도구를 말해요. 이번 시간은 문장 교정 시간이에요. 쉽게 말해 문장을 고쳐보는 학습이에요. 우리 학생들 교정이 뭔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교정은 다양한 뜻이 있는 단어인데 그 중에는 남의 문장 또는 출판물의 잘못된 글자나 글귀 따위를 바르게 고친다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학생들이 하는 학습은 잘못된 걸 고치는 건 아니고 우리 교재에 있는 문장, 그러니까 선생님이 번역한 번역문을 아, 나라면 이렇게 써볼래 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글로 바꿔 써보는 거예요. 대신 문장 뜻이 바뀌면 안 돼요. 문장 구조나 단어 또는 단어 순서를 바꿔서 같은 뜻의 다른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죠. 선생님 문장보다 더 좋은 문장이 나올 수도 있어요. 실제 비문, 그러니까 문법에 맞지 않는 틀린 문장이나 좋지 않은 문장을 바르게 고치는 걸 배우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하지만 그런 학습은 학교에서 배우기도 하고 요즘은 유튜브 같은 데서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이알에듀에서 선생님이 수업하는 이 방식은 비교적 잘 알려진 방법이 아니에요. 물론 누군가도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 방식은 선생님의 개인적인 경험을 그대로 녹여낸 거라 다른 학습과는 분명히 다를 거예요. 당연히 글을 바르게 쓰는 방법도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우리 이알에듀에서 하는 학습 모두가 글을 이해하고 잘 쓰는 능력을 키워주지만 글을 바꿔 써보는 건 자신의 어휘력과 문장력을 확장시키고 표현력을 기를 수 있어서 글솜씨를 높이는 데 매우 큰 효과가 있어요. 정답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니까 자신 있게 고치면서 자신의 문체를 만들어 나가 보는 거예요. 먼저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영상에 문장이 나와 있죠? 매일 혼자 빈 배로 돌아오는 노인을 볼 때마다 청년은 마음이 좋지 않았다. 문장이 길어서 어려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단어 하나만 고쳐도 돼요. 어, 사실 짧은 문장이 처음엔 쉬울 것 같아도 고칠 게 적고 생각할 거리가 적어서 학습 효과도 마찬가지로 적어요. 하지만 이런 문장은 하나씩만 다르게 고쳐도 다양한 문장이 나올 수 있고 또 고칠 거리가 많으니까 생각도 많이 할 수 있게 되죠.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서 매일은 늘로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늘. 그리고 혼자를 홀로로 바꾸는 건 어떨까요? 홀로. 그리고 빈 배는 빈손. 빈손으로. 늘 홀로 빈손으로 돌아오는, 돌아오는 노인을 볼 때마다는 볼 때면, 볼 때면 청년은 마음이 좋지 않았다를 안 좋았다. 청년은 마음이 안 좋았다. 어때요? 늘 홀로 빈손으로 돌아오는 노인을 볼 때면 청년은 마음이 안 좋았다. 그 영상에 나와 있는 문장하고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원래 문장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좋나요? 만약에 이 문장이 더 좋다면 앞으로도 이런 의미를 문장으로 표현할 때, 글로 표현할 때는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런데 홀로와, 홀로와 빈손으로에서의 이 로가 반복되는 게 좀 어색하다. 그러면 홀로는 바꾸지 않고 그냥 혼자로 해도 돼요. 혼자. 늘 혼자 빈손으로 돌아오는 노인을 볼 때면 청년은 마음이 안 좋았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근데 빈손이, 빈손이란 말이 좀 어색하다? 빈배가 더 낫겠다? 그럼 이것도 그냥 빈배로로 놔둬도 되겠죠. 그럼 늘 혼자 빈배로 돌아오는, 노, 돌아오는 노인을 볼 때면 청년은 마음이 안 좋았다. 안 좋았다도 별로면 또 안 바꿔도 되고, 그러니까 좋지 않았다로 해도 되고, 볼 때면도 별로면 볼 때마다로 그대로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늘 하나만 써도 상관이 없죠. 그리고 실제 원 문장에 이 청년은 이라는 주어를 앞으로 쭉 빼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청년은 매일 혼자 빈배로 돌아오는 노인을 볼 때마다 마음이 좋지 않았다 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단어 하나만 고쳐도 이제 문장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비교해 보는 거예요. 어떤 문장이 낫지? 그리고 그 중에서 그런 여러 문장들을 생각해 본 후에 자신이 가장 좋다고 판단하는 문장을 선택해서 글을 쓰는 거예요. 그렇게 좋은 문장들이 모이면 좋은 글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청년은이 앞으로 나왔을 때 이 늘 또는 매일이 이렇게 있으면 청년이 매일 요것을 보고 그렇게 느낀다는 건지, 아니면 매일 혼자 빈배로 돌아오는 노인에서 그 의미의 매일인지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청년은 청년은 하고 매일 이렇게 쉼표를 써서 매일 혼자 빈배로 돌아오는 노인을 볼 때마다 또는 노인을 볼 때면 마음이 좋지 않았다, 마음이 안 좋았다. 그러니까 매일 그렇게 돌아오는 노인, 그러니까 노인이 주체가 된 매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게 아니라 매일, 청년은 매일, 그렇게 보면 청년이 매일 그렇게 느낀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마다 마음이 좋지 않았다라고 느낀다 라는 얘기가 돼요.
이런 거를, 이럴 경우를 이제 중의적인 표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중의적인 표현이란 한 단어나 문장이 두 가지 이상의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을 말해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럴 때는 이렇게 쉼표를 통해서 어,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문장 자체는 어, 의미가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쉼표를 해도 좋고 안 해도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적용되든 저 메일이 그 의미가 같기 때문이죠. 근데 어떤 중의적인 문장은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서 의미를 잘 파악한 뒤에 선택해야 해요. 이제 설명을 들었으니까 이제 다른 문장을 한번 고쳐볼까요? 하나의 단어만 고쳐도 되고 한 단어의 위치만 바꿔도 상관없어요. 성실하게 한번 잘 고쳐보세요. 어때요? 고쳐봤나요? 어, 노인은 비쩍 말랐고 목덜미에는 깊은 주름이 있었다. 이 문장이에요. 이 문장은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노인의 체구는 깡말랐고 목덜미에는 깊은 주름이 있었다. 또 다른 거, 목덜미에 주름이 깊게 진 노인은 몸이 비쩍 말라 있었다. 또 다른 문장, 노인의 몸은 비쩍 말라 있었고 목덜미의 주름은 깊어 보였다. 혹시 이 중에 여러분 것과 같은 문장이 있나요? 비교해보고 더 나은 문장이 무엇인지 한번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더 나은 문장에서 표현과 구성, 어휘를 배우는 거예요. 물론 문장마다 각각 더 좋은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건 선택한 단어가 좋고 어떤 건 문장 구조가 좋고, 그럴 경우에 이 문장에서 좋은 점, 좋은 부분, 또 저 문장에서 좋은 부분을 잘 배워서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이런 문장, 어떤 걸 묘사하는 이런 문장은 실제 그 내용을 눈으로 보듯이 상상하면서, 아, 나 같으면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겠다, 이렇게 묘사하겠다, 그런 생각으로 문장을 바꿔보면 더 좋아요.
오늘은 첫 시간이라 좀 더 자세한 방법과 다양한 사례를 보여줬어요. 여러분이 선생님보다 더 나은 문장을 만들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어요. 이제 방법을 자세히 알았으니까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직접 도전해 보기로 해요. 오늘의 주목 이 문장이에요. 하지만 매일 혼자 빈 배로 돌아오는 노인을 볼 때마다 청년은 마음이 좋지 않았다. 우리 교재 이십 쪽 다섯째 줄 문장이죠. 이 문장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내용이랄까요? 말하자면 키워드는 관심, 공감, 애정이에요. 주어진 키워드를 보고 이 키워드를 활용해 짧은 글을 지어보세요. 이 단어를 넣고 글을 써도 좋고 이런 주제나 내용으로 글을 지어도 좋아요. 오늘 주목 이 문장처럼 말이죠. 떠오르는 대로 글을 써보고 이어지는 선생님 설명과 비교해 보세요. 이 문장에서 우리는 노인을 향한 청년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요. 가족도 아니고 나이차가 많이 나는데도 노인에 대한 애정이 있음을 알 수 있죠. 책을 읽으면 노인과 청년의 끈끈한 우정, 소위 브로맨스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처럼 주목 이 문장은 고전 명작인 노인과 바닷속 문장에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좋을 내용을 키워드로 제시하고 우리 학생들은 그 키워드를 활용해 짧은 글을 쓰면서 자기 생각을 글로 표현하고 선생님 설명과 비교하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그렇게 자기의 철학을 구축하면서 사고력과 문장력을 향상하는 학습이에요. 오늘은 처음이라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학습하면 더 잘하게 될 거예요. 오늘 이알에듀 논술 알짜 강의 일 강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